우선 정보 불균형 또는 비대칭, 불균형 또는 비대칭. 뭐 그건 뭐 너무도 당연하죠. 자, 정보 대칭의 반대 개념이겠죠. 자, 통상 정보 대칭은 시장 참가자들 모두 똑같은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 모든 시장 참가자가 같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현실은 그럴 리가 없죠. 현실에서는 시장 참가자마다 보유하고 있는 정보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게 정보 불균형 또는 비대칭이에요. 자, 이제 정보 불균형 상태에서는 소위 경영자의 의사결정, 얘가 신호효과 또는 정보 효과를 갖는다고 그러죠. 자, 가장 대표적인 경영자의 재무 의사결정하면 자본 조달할 때 부채 얼마 쓸 거냐, 그냥 배당 얼마나 줄 건지, 뭐 이런 것들이요. 자, 이러한 정책 관련된 경영자 의사결정이 신호효과를 갖는다. 신호효과를 갖는다는 얘기는, 그럼 경영자는 일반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자신들이 알고 있는 정보가 있으니까 의사결정할 때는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에 기초해서 어떻게 하겠어요? 나름대로 최적적인 의사결정하겠지. 자, 그러면 정보가 전혀 없었던 또는 부족했던 일반 사람들도 어떻게 할 수 있다. 바로 경영자 의사결정 결과를 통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지 그 결과를 보면 의사결정 결과를 통해서 아, 애초에 경영자가 갖고 있던 정보의 내용이 어떤 거였구나. 자, 이걸 이제 파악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의사결정 결과가 그런 정보를 일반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어떤 신호로서의 역할을 할 거다. 그걸 정보 효과 또는 신효과라고 해요. 근데 자본구조론 쪽에서는 관련 이론들이 뭐 세 개 있는데 요거는 무시하시죠. 자, 아까 한번 강조했을 거야. 요 마이어스 마즐로프 자본조달 순위이론, 얘는 여러 번 시험에서 언급이 됐었다. 요거만 좀 잘 정리합시다. 일단 이 이론은 음, 자, 세 가지 일종의 암묵적 가정이 있어요. 첫 번째가 정보 불균형 상태에 있다. 두 번째, 자, 제목이 뭔가요? 자본 조달 순위 이론이죠. 그럼 자금을 조달할 때 여러 가지 조달 방법들이 있을 텐데 그 조달 방법 간 유리한 거, 불리한 거, 자, 순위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어떤 자금을 조달하는 건지, 이 자금을 조달하는 거예요. 자, 수익성 충분히 갖고 있는, 그 엔피브이 영보다 충분히 큰 투자에 필요한 자금이야. 그런 자금을 조달하면서, 자, 그러면서 세 번째, 자, 그럼 유리하냐 불리하냐라는 건 뭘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냐? 기존 주주의 부를 극대화 시키고 싶다면 이거예요. 그래서 정보 불균형에서 수익성 있는 투자안의 자금을 조달하면서 기존 주주한테 최대한 이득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런 얘기고, 자, 이제 이 순서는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자, 가장 유리한 건 뭐다? 자, 내부금융, 얘가 일 등이다. 근데 내부금융은 일종의 유보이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유보이익으로 조달할 수 있는 것은 제한적이지. 자, 그 전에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서 회사의 유보이익을 갖고 있어야 유보이익을 투자 지원으로 쓸 수 있는 거죠. 만약 그 전에 번 게 없다. 그러면 회사에 쌓인 돈도 없잖아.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 내부금융의 상대 개념은 당연히 외부금융이죠. 외부로부터 추가 조달해야 돼. 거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뭐가 있는 거야? 부채를 통해 조달하는 방법이 있고 신주 발행 통해 조달하는 방법이 있는 거죠. 자, 그때 외부 금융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부채를 쓰는 게 유리한 거고 신주 발행 조달하는 게 가장 불리한 거다. 그래서 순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부 금융 일 등, 그다음에 부채 이 등, 신주 발행 삼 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어, 그거 까먹기 전에 그것만 먼저 잠깐 보고, 그리고 자, 이제 아까 공부한 대리문제 포함해 전체 문제를 한번 보실게요. 네, 사십팔 번 삼백삼십육 페이지. 이게 방금 전에 정리했던 자본조달 순위 이론에서 자, 필요로 한 어떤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딱 포함하고 있어요. 지금 회사 경영자 수익성 높은 투자에 필요를 부여하고 있다. 하지만 그 가치가 회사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걸로 판단하고 있다. 자본조달 순위 이론에 따를 때 회사 경영자의 적절한 행동. 동그라미 일 번. 내부 유보로 조달하고 부족하면 회사채 발행하라. 어, 답은 나왔네요. 그죠? 가장 좋은 게 내부 유보. 그 다음에 내부 유보가 부족해서 외부 금융해야 된다면 부채 쓰는 게 더 좋다니까 답은 요거네요. 단 여기에 자, 좀 전에 했던 얘기들 첫 번째, 자, 정보 불균형 하에 있을 때 그런다 그랬죠. 요거죠. 분명히 수익성 높은 기회가 있지만 그 가치가 A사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어 있지 않다. 이 사실이 시장에 알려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부자들은 그걸 알고 있지만 시장 참가자, 외부자들은 알 수 없는 정보, 정보 불균형 상태인 거야. 그 다음에 지금 수익성이 높은 투자한 자금을 조달하는 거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아까 또 하나가 뭐였죠? 자, 이 순서를 매기는 기준이 뭐라 그랬어? 여기에 따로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자, 기존 주주 부를 극대화하려면 그거였죠?
그럼 이 자본조달 순위라는 말에 이게 들어가 있는 거지 뭐. 순서 매기는 게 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통해 다시 한번 딱 정리하셔라. 정보 불균형에서 수익성이 높은 투자의 자금 조달하면서 그러면서 기존 주주부를 극대화하고 싶으면 첫 번째 내부 유보로 해라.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유보로 부족하다면 반드시 부채를 쓰는 게 좋다. 신주 발행 이용하는 게 가장 불리하다. 자, 이거죠.